나비랑 꽃놀이. 팔랑팔랑 향기로운 꽃내음을 따라 나비가 날아와요. 어느덧 새싹이 움트는 따뜻한 봄이 왔네요. 잘 잤다. 햇볕이 따뜻해서 잠이 잘 오는 것 같아. 낮잠을 자고 일어난 또리가 늘어지게 몸을 피며 말합니다. 맞아, 정말 봄이 오니 꽃냄새도 나고 너무 좋아. 꽃을 유난히 좋아하는 망치도 말합니다. 나는 봄이 오니까 나비랑 같이 뛰어놀 수 있어서 너무 좋아. 나비를 좋아하는 버터도 신이 나서 말합니다. 그런데 버터의 말이 끝나기도 전에 어디선가 나비가 날아옵니다. 한 마리도 아니고 여러 마리의 나비 친구들이 날아오네요. 안녕, 고양이들아. 오랜만이야. 안녕, 나비들아. 작년 봄에 보고 1년 만이네. 버터가 나비들을 보고 활짝 웃으며 말합니다. 봄이 왔으니 우리들의 계절이지. 꽃이 피면 꿀을 먹을 수 있잖아. 맞아. 우리들은 꿀을 먹고 배를 채워야 나를 수 있어. 그럼 꿀 먹고 우리랑 놀자. 나비들을 보고 신이 난 버터가 나비들에게 놀자고 합니다. 나비들이 꽃밭의 예쁜 꽃들 주위로 날아다니더니 어느새 꽃에 앉습니다. 그리고 쪽쪽 맛있게 꿀을 먹습니다. 나비들은 정말 꿀을 좋아하는구나. 응, 꿀은 우리들의 달콤한 양식이지. 자, 이제 다 먹었으니 우리 같이 놀아볼까? 꿀을 다 먹은 나비들이 고양이들의 코 위에 살짝 앉습니다. 망치의 코 위에 앉은 나비가 말합니다. 망치야, 내 날개에 조금 묻은 꿀을 한번 핥아봐. 날개에 꿀이 묻어 있다고? 어디 한번. 망치가 나비의 날개에 묻은 꿀을 혀로 슥 핥아봅니다. 와, 진짜 달다. 꿀맛이 이렇게나 맛있다니. 나도 꽃 속에 있는 꿀을 먹을 수 있을까? 그건 안 돼. 만약 너가 꽃 속의 꿀을 직접 먹는다면 꽃이 아파할 거야. 그렇구나. 그럼 어떻게 해야 하지? 내가 가끔 이렇게 내 날개에 꿀을 묻혀서 너에게 줄게. 그래, 알겠어. 고마워, 나비야. 그리고 또리의 코 위에 앉은 나비가 말합니다.
또리야, 너의 코는 참 촉촉하구나.
응, 고양이들의 코는 항상 촉촉해. 특히 꽃향기가 날 때는 더.
그렇구나. 달콤한 꿀냄새가 더해진 꽃향기는 정말 최고야.
꿀을 먹은 너에게서도 향기로운 꽃향기가 나는걸. 또리와 나비가 서로를 보며 웃습니다.
버터야, 너의 이름은 왜 버터야? 난 태어날 때부터 이름이 버터였어. 나한테 버터 냄새가 나서 그런가? 응, 정말 너의 털에서 고소한 버터 냄새가 나. 너 너무 귀여워.
버터의 머리 위에 앉은 나비가 말합니다. 또리와 망치와 버터 위에 살포시 앉은 나비들이 말합니다.
우리
저 꽃밭 울타리를 돌면서 서로 잡기놀이 하는 거 어때? 우와, 재밌겠다. 누가 누가 이기나 시합이다. 꽃밭 주위를 맴돌면서 고양이와 나비들이 잡기놀이를 합니다. 버터가 앞발로 나비를 잡는 듯 싶더니 금세 놓쳐버리네요. 나비는 요리조리 잘 피해 꽃밭 속으로 잘 숨어듭니다.
아휴, 애들이 어울려서 잘도 노네.
고양이들과 나비들이 함께 노는 것을 본 캣맘이 흐뭇하게 웃습니다.